안녕하세요, 오청자.
안녕하세요. 이청자, 시청자.
여러분은 시청자.
<laughs> 네, 한효주 씨와 이종석 씨의 정말로 아름다운 케미로 그려지고 있는 드라마 수목극 W.
<laughs> 한효주 씨가 의사 역할을 맡았잖아요.
2년차 레지던트죠.
네, 그 병원이 어딘가 이게 또 화제가 되고 있어요.
네. 어딘가요?
네티즌들 사이에서. 강동 경희대 병원입니다.
그렇구나.
병원의 뭐 응급실, 수술실, 또 뭐 로비, 심지어 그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 전부 촬영 장소라고 해서 팬들로 엄청 붐비고 있다고 해요.
네. 그쪽이요?
네.
한류 관광지가 되는 거 아닌가요, 병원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효주 씨가 사실 안방 극장에 얼굴을 비친 건 이 W가 6년 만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나오셨네요.
정말 오랜만이시죠. 사실 2010년에 동이를 촬영을 하셨던 거 기억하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저요.
아, 보셨나요?
네, 봤죠.
그렇구나. 네, 이 동이를 찍고 나서 그해 연기대상을 수상을 하셨을 정도로 이 연기력을 인정을 받았었는데요.
음. 네. 네. 6년 좀 길었던 것 같은데 가족 문제도 있었고 뭐.
그쵸, 길죠. 네. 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사실 한효주 씨가 첫 등장 데뷔는 2005년 기억나세요? 논스톱.
아, 기억납니다.
구혜선 씨와 함께 하하 씨도 배출을 했었던 논스톱인데 다섯 번째 시즌 때 논스톱으로 얼굴이 알려졌고요.
아, 그렇구나. 음.
그 뒤로도 Lee Seung Gi 씨와 함께 했나요? 찬란한유산 쭉쭉쭉쭉 동이 탁 대박 터트리고 W 빠밤 터진 거죠.
음. 빠밤!
그렇죠. 이종석 씨와 호흡을 맞췄어요.
네.
네.
이종석 씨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모델 출신이잖아요, 원래.
그럼요.
그래서 비주얼이
멋지, 멋지.
웹툰 주인공으로서도 제격이죠?
관상, 영화 관상에서, 어머! 그러면은 Kim Eui sung 씨랑 또 만났네.
네.
현실 세계와 웹툰도 넘나들고, 넘나들고, 이분들도 넘나들고, 넘나 대단하고.
네. 영화와 드라마도 넘나들고. <laughs> 대단한 분들이고. <laughs> 아무튼 우리 이종석 씨는 2010년도 시크릿가든 드라마로 데뷔를 했어요.
시크릿 가든의 어떤 역할이었죠?
썬이라고 해가지고 윤상현 씨를 짝사랑하는 어떻게 보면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동성애 연기를 펼쳤었어요.
아! 네.
첫 연기를. 히트를 쳤던 드라마가 또 있죠.
네.
너목들.
네.
상대의 눈만 보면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초능력자로 나왔는데 실제로 이종석이 대단했다라고 칭찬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보영 씨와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대 이상의 설레는 감정선을 만들어냈다는 게
네. 네. 연기에 재능이 있었네.
재능이 있었죠.
네.
1년이 넘지 않는 시간에 SBS 드라마 피노키오에서 또 최달포라는 기자 역을 또 맡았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러니까 사회 약자들에 대한 연민과 공감, 또 사회 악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하는 그 엄청난 연기, 그 속에 또 아름다운 우리 박신혜 씨와의 그 로맨스 연결선까지 딱 이어가면서
박신혜 씨와
기자는 거짓말 리포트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211번의 리포트가 거짓말이란 뜻입니까?
네.
저 화면만으로는 고양이가 점잖은 건지 새가 하룻강아지처럼 범무서운 줄 모르는 상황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종석 씨 상대 여배우들도 엄청나요.
네. 박신혜 씨 일단 언급이 됐고요. 또 이보영 씨, 네.
이보영 씨 너목들의 그리고 지금 한효주 씨. 그래서 저는 궁금해져요. 이종석 씨가 뽑은 최고의 상대 여배우는?
왠지 한효주 씨가 아닐까. 아니, 이종석 씨와 한효주 씨의 그 달달함이 메이킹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을 보거나 하면 너무 그게 눈에서 꿀 떨어진다고 할까요?
네. 네.
안 그래도 얼굴에서 꿀이 떨어지는데 눈에서마저 꿀이 떨어지니까.
그냥 둘이 사겨라.
어머!
<laughs> 둘이 사귀세요, 그냥.
어머! 어머! 위험한 발언. 네, 어쨌든 꿀 떨어지는 이종석 씨, 한효주 씨, 뭐 그만큼 서로 친하고 또 좋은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연기에서 그런 부분들이 잘 녹아나는 게 아닌가 싶네요. W. 안녕.